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 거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러한 수준의 문제는 FAT 1급 수준의 문제가 나왔어요. 과세 대상 재화에는 유체물하고 뭘로 구성됩니까? 무체물이죠. 전기, 가스, 열 등이 자연력은 무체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재화에는 유체물하고 무체물이 있다는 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리고 건설업의 같은 경우에는 용역의 공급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설업자가 건설자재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하는 것은 재화의 공급이 아니라 용역의 공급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번이 잘못됐죠. 그 다음에 근로를 제공하는 것은 용역의 공급으로 보지 않죠. 그래서 용역의 공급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근로소득을 제공했을 경우에 부가세를 과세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과세사업과 관련하여 생산한 재화를 자신의 면세사업을 위하여 직접 사용하는 것은 재화의 공급에 해당한다, 이렇게 됐어요. 이것은 뭡니까? 간주 공급의 면세 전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